안녕, 라이언 뽀로로. 오늘은 치카치카 싹싹. 글 그림 히야마 유미, 옮김 박신혜, 아람. 일본 작가의 책이네요. 쥐가 이를 닦아요. 찍 치카 찍 치카 찍찍 치카 치카. 토끼가 이를 닦아요. 깡충 치카 깡충 치카 깡충 깡충 치카 치카. 악어가 이를 닦아요. 뾰족 치카 뾰족 치카 뾰족 뾰족 치카 치카. 코끼리가 이를 닦아요. 파오 치카 파오 치카 파오 파오 치카 치카. 이를 닦은 뒤에는 부글부글 퇴 부글부글 퇴. 짠! 반짝반짝 빛나는 하얀 이가 되었을까요? 어? 악어야, 조금만 더. 뾰족 치카 뾰족 치카 뾰족뾰족 치카 치카. 이번에는? 와, 깨끗하네요. 이제 됐어. 반짝반짝 깨끗하게 닦았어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깨끗한 이네요. 오늘은 치카치카 싹싹 여기까지. 빠이빠이.